쩡글!
방글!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 여러분들께 얌전하고 멋있고 어른스러운 파충류 친구들을 소개시켜주기 위해 달려온 마니마니 낭만이 낭만꾼 선생님, 그리고 우리 옆에 파충류 트레이너 웅박사님 인사 한번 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파충류 트레이너 웅박사입니다.
오늘 이제 제 날씨가 드디어 너무나도 화창하고 너무 좋은데요. 오늘 우리 여러분들께 이렇게 화창한 날씨처럼 화창하고 밝은 멋진 우리 파충류 친구들을 소개시켜주기 위해 이렇게 달려왔습니다. 오늘 웅 박사님이 친구들에게 소개시켜주고 싶은 파충류 친구는 어떤 친구죠?
자, 오늘 제가 소개시켜줄 친구는 파슨 카멜레온이라는 친구입니다.
네. 이 친구는 혹시 어느 나라에서 왔나요, 선생님?
이 친구는 마다가스카.
마다가스카. 이름이 왜 이렇게 어려워요?
네, 마다가스카.
아, 옛날에 저 그 만화에서 봤던 것 같은데 그거?
네. 어, 우리 저번에 한번 촬영했었잖아요.
마다가스카? 아, 맞다 여러분들.
네네.
과거에 저희가 보여드렸던 그 자이언트데이게코 그 친구도 마다가스카, 마, 마다, 아, 왜 이렇게 어려워?
네, 맞습니다.
아, 마다가스카에서 온 친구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마다가스카. 네네.
자, 그러면 혹시 이 친구들에 대해 한번 생김새를 한번 관찰을 해보면서 선생님 한번 간단하게 이 친구들의 모습을 설명을 해 주시죠, 선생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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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 친구는 암컷이에요.
암컷, 수컷, 암컷과 수컷.
네. 근데 이 친구는 수컷. 자, 한번 둘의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
이 친구는 암컷?
네. 이 친구는 수컷.
아, 수컷 친구가 조금 더 밝은 색깔을 띄우고 있습니다 여러분.
네.
그쵸? 저거 암컷이 아름다운 자신의 자태를 뽐내기 위해 좀 더 진한 색깔을 보여주고 있고요.
네. 그리고 또 하나 또 다른 게 있어요.
네.
여기 코 보이시나요? 코.
코요.
코.
예.
콧등.
네, 콧등, 예, 보입니다.
이 친구랑 뭐가 다른 게 안 느껴지시나요?
오? 이 친구, 이 수컷 친구는 조금 콧등이 높은 것 같아요.
네네.
코가 좀 높아요.
그쵸? 네, 맞습니다.
맞아요.
자, 이 친구는 수컷은 나중에 코에 뿔이 생겨요.
예. 아, 코, 코에 뿔이 생긴다.
네. 네네.
이 친구도 눈이 되게 특이하게 생겼어요.
네네네.
그쵸? 눈이 막 여기저기 막, 막 돌아다니고 막.
네, 삼백육십 도 회전하고.
네, 진짜 신기하네요. 선생님, 그럼 이 친구들은 왜 이렇게, 근데 이렇게 제가 이렇게 당기면은 손에 무슨 접착제가 있는 것처럼 잘 떨어지지가 않아요.
네. 네. 저 압력도 세지만 여기 발톱이 뾰족해서 그래요. 그래서 이런 옷 같은 데 걸리면은 잘 안 빠지진 않아요.
아, 발톱. 어, 그 끝까지, 제일 위까지 끝까지 올라오는데, 우리 이런 파슨 카멜레온 친구가 한번 여러분들께 인사를 한다고 합니다.
네. 네. 네.
안녕 얘들아, 나는 저 먼 마다가스카에서 온 파슨 카멜레온이라고 해. 반가워 얘들아. 앞으로 잘 부탁해요. 예, 여러분들 이렇게 멋진 우리 파슨 카멜레온 친구가 여러분들께 인사를 했는데, 선생님, 이 친구는 이렇게 멋진 뭐 자태를 뽐내고 있는데요.
네.
이 친구는 그러면은 뭐 나중에 되면 어떤 먹이들을 먹나요?
이 친구는 이제 어려 작을 때는 이제 작은 곤충들, 누에나 바퀴벌레, 이제 귀뚜라미를 먹, 먹고요.
네. 아, 예, 예, 작은 곤충들.
이제 나중에 커졌을 때는 이제 새, 작은 새, 그리고 작은 도마뱀, 그리고 작은 설치류들을 먹고 살아요.
어. 여러분들 들으셨어요?
이 친구들은 멋진 새들도 먹는다고 합니다. 새들도 먹고, 그럼 이 친구 더 클 수도 있다는 겁니까?
어? 이 친구 모르, 모르셨어요? 이 친구는 세계에서 가장 큰 카멜레온이에요.
네. 네. 여러분들 정말 신기한 그 광경을 보고 있어서 이 친구는 나중에 세계에서 가장 크게 성장을 하는 멋진 파슨 카멜레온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네.
아, 그렇군요, 선생님. 그럼 이 친구들이 한번 먹이를 먹는 모습들과 어떻게 먹이를 봤을 때 그 반응들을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선생님. 네.
자, 먹이를 한번 줘볼게요, 제가.
네. 어, 이 친구들이 먹이를 보면 어떤 반응을 하는지.
근데 제가 예전부터 말씀드렸듯이 파충류는 이제 자기가, 자기가 살던 이제 사육장에서 벗어나게 되면은 약간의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먹이를 먹지를 않는 경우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지금 먹이를 먹을지 안 먹을지 저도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한번 줘볼게요, 일단 얘도.
아, 그렇군요. 한번 그럼 먹이를 보면 이 친구들이 어떤 반응을 일으킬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네. 네. 지금 이렇게 눈 뒤에 보이시나요?
네.
눈을 저희 쪽으로 저, 저를 쳐다보고 있죠?
네, 별로 저희한테 관-, 지금 먹이에 별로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경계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 눈으로 뒤로 저희를 경계를 하고 보고 있는 중인데 지금 먹이에는 솔직히 관심은 없어 보여요, 사실.
아, 그래요?
네네네.
좀 눈앞에 조금만 가까이 한번 대볼게요.
한번 볼게요.
네.
아이 진짜 배가 안 고프다는데 왜 이렇게 나한테 뭘 먹이려고 하는 거야. 나 밥 먹은 지 얼마 안 됐다고. 아이 진짜 피곤하게 하네. 아이 저리 치워.
지금 아, 왜 이렇게 먹이, 저도 먹이를 먹는 모습을 좀 보고 싶은데 지금 이렇게 사육장 밖에 나오니까 먹이를 먹질 않네요, 지금 보니까.
빨리 날 집에 데려달란 말이야. 나 여기 있기 싫어. 귀찮아 죽겠네 진짜. 아 진짜 빨리 집에 가서 빨리 잠이나 자야지.
지금 여기 수컷 친구는 먹이를 먹지 않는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암컷 친구 한번 줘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이 친구 꼭 암컷 친구는 꼭 먹이를 먹었으면 좋겠는데.
자, 우리 암, 네, 우리 암컷 친구를 한번 좀 먹었으면 좋겠네요. 일단 먹이는 쳐다보는데 지금 너무 경계를 해요, 지금 보니까.
암컷 친구도 지금 먹이를 잘 먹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굉장히 도도한 자세로, 예, 지금 하늘만 쳐다보고 있는 우리 파슨 카멜레온 친구들. 어, 언제쯤 우리 먹이를 먹는 모습을 볼 수 있을지.
제발 좀 먹었으면 좋겠네요, 저도.
그러니까 선생님 한번 저 직접 먹어보는 거 어떨까요?
기, 제가, 제가 먼저 먹어볼까요, 그러면?
네, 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이, 진짜 먹이 안 먹는다니까 왜 이렇게 다들 귀찮게 하는 거야. 나 다이어트 해야 된단 말이야. 어, 진짜 요즘 왜 이렇게 살이 찌는지 모르겠어. 아니, 언제까지 찍으려고 하는 거야? 나도 빨리 집에 가서 운동해야 된단 말이야. 러닝 뛰어야 돼, 운동. 아, 네, 여러분들 아쉽게도 우리 다이어트 하고 있는 우리 암컷 친구와 별로 지금 식욕이 땡기지 않는 우리 수컷 친구 둘 다 먹이를 먹지 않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어떻게든 우리가 나중에서라도 먹이를 먹이는 모습이 만약에 나타난다면은 저희가 자료화면에 꼭 참고를 할 테니까 좀만 기다려 주시고요, 여러분. 자, 그러면 선생님, 이 친구들을 사육을 할 때 주의할 점과 사육장을 꾸밀 때 주의할 점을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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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파슨 친구는 제가 세계에서 가장 크다고 말씀드렸죠.
네.
그래서 사육장도 커야 돼요.
아, 사육장도 커야 돼요?
네.
혹시 그러면 넓어야 되나요?
네, 많이.
높아야 되나요?
높고 넓어야 합니다.
높고 넓어야 되나요?
네.
아, 그럼 굉장히 좀 뭐 손이 많이 가고 좀 많은 곳을 차지를 하는 우리 파슨 카멜레온 친구인데요.
그렇죠.
자, 그럼 사육할 때 주의할 점 같은 거.
주의할 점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친구들은 고인물을 먹지 않기 때문에 이제 신선한 물을 매일 공급해 주셔야 돼요.
아, 고인물. 아, 여러분들 이 친구들은 깨끗한 일급수 물밖에 잘 마시지 않는다고 합니다.
네. 네. 네.
여러분 아시겠죠?
오래된 물을 마시게 되면 이 친구들은 병이 와요.
네.
네.
그렇군요. 이 조금만이라도 조금 뭐 더러운 물을 마시면은 바로 몸에 반응이 온다고 하니까 깔끔하게 깔끔하게 물을 꼭 잘 신경 써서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두 번째.
네, 네.
그리고 이 친구는 환기가 잘 돼야 돼요. 네.
아, 이 친구도 뭐 폐질환에 잘 걸리는 친구인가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저 이 친구들은 굉장히 깨끗한 공기 그리고 깨끗한 물만 줘야 하는 깨끗한 친구이기 때문에 항상 신경 쓰시고요.
맞습니다. 뭐 세 번째는 딱히 뭐 이제 더 이상의 다 말씀드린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네.
더 이상 뭐 줄 팁이 없다고 하니까 그러면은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쩡브로스 여러분들께 부탁 딱 두 가지 항상 드리는 거 아시죠?
네. 네. 네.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친구들, 가족들에게 꼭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아시겠죠? 약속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 마무리하고 인사드릴까요?
네, 인사드리죠.
네, 선생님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쩡글아웃!
정글아웃.